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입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사업장은 코로나가 쓸고 간 절망과 폐허로 얼룩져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손실보상금을 받아서 다시 일어서 보겠다는 한 줄기 희망은 손바닥 뒤집듯 약속을 파기한 정부 여당의 반대로 좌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하루도 버티기 힘겨운데 경제적 약자라는 이유로 차별하고 무시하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에 마음의 상처는 씻기 어렵습니다. 오늘 마포구청은 지난 일월에 일곱 명이 카페에서 모임한 방송인 김어준 씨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지난 김어준 씨 카페에서 있었던 사진의 사진입니다. 마포구청의 과태료 부과 방침, 방역수칙 위반 판정은 통상 이 주 아니면 결정 나는데 마포구청은 두 달 동안이나 시간을 끌어왔습니다. 마포구청이 이처럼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린 이유를 놓고 국민적 공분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친정부 인사나 정권의 나팔수 역할을 하면 법 위에 군림해도 되느냐? 명절날 가정 모임도 오 인 이상 처벌하면서 김어준은 증거도 확실한데 왜 처벌을 안 하느냐 등 분, 분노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마포구청은 서슬퍼런 문재인 정권의 눈치를 보느라 슬그머리 꼬리를 내린 겁니까? 이런 결정으로 희생만 강요당하고 정부로부터 손실보상도 못 받을 처지에 놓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심정이 어떤지 헤아려 보았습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겪어야 할 차별 정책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부는 새로운 거리두기 개편에서 방역 수칙을 위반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원스트라이크제, 아웃제를 적용하겠다고 욱박 지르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계조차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 몰린 자영업자들이 방역 수칙을 위반할 거라는 생각 자체가 폭력입니다. 이제는 방역이라고 쓰고 차별이라고 읽어야 할 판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경제적 약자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왜 이토록 잔인하고 모질게 군단 말입니까? 다시 한번 정부 여당에게 촉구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제발 장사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공평한 방역 수칙을 내놓기 바랍니다. 정부 정책에 희생만 강요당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재기할 수 있도록 완전한 손실보상과 긴급한 정책 대출을 시행하십시오. 손실보상은 헌법 정신입니다. 국가의 책무입니다. 코로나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으로 발생한 모든 손실에 대해 완전한 손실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소급 적용을 논하는 자체는 헌법 파괴이고 소상공인 학살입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소상공인들도 완전한 손실보상 쟁취를 위한 비상행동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차별 앞에서는 누구라도 거대한 권력에 맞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최승재.